대구시와 경상북도가 남부권 신공항 건설 추진을 위한 공동추진단을 출범시켰습니다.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지난 5일 엑스코에서 추진단 발족식을 열고 각계 전문가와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정책자문위원 35명을 위촉했습니다. 신공항 추진단은 다음 달 예정된 정부의 항공수요 조사에 발맞춰 남부권 지역의 항공수요가 충분하다는 근거를 마련해 제공할 계획입니다. 또 타당성 조사와 입지 선정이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홍보와 대외 협력에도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. 특히 수도권에 기반을 둔 정치인과 공무원, 언론사를 상대로 신공항 무용론에 대응할 수 있는 논리 개발에도 주력할 방침입니다. 오늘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32도로 덥겠습니다. 이상으로 7월 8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